전두환 씨에게 반드시 법의 심판은 내려져야 합니다. 피고인 전두환이 어제 일 년여 만에 광주 법정에 섰지만 끝내 속죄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재판 내내 반성의 빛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불성실한 태도만을 보였습니다. 끝끝내 광주 시민들에게 한마디 사죄의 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법정 앞에서 침묵 시위를 했던 오월 단체와 광주 시민들은 참담한 심정으로 발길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피고인 전두환이 죄를 시인하고 참회하기를 바라는 것은 어쩌면 애초에 불가능한 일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헬기 기총 소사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움직일 수 없는 명백한 증거도 여럿입니다. 피고인은 이런 명백한 진실을 회피하기 위해서 지난 이 년간 출석을 거부하면서 재판을 지연시켜 왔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역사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절대로 묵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재판부는 더 이상 피고의 고의적 재판 지연 행위를 용인하지 말고 거짓이 역사를 훼손하지 못하도록 추상 같은 처분을 내려야 합니다. 재판부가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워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